귀한 찬양을 감사드립니다. 인사 나눕니다. 예수님 안에서 좋은 일이 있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합니다. 우린 주님 안에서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마지막 날 제목은 존경받는 리더가 되라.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받는 리더가 되라. 존경받는 리더가 되라. 오늘 말씀에 너희는 세상에서 빛이라 그랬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세상의 빛입니다. 우리가 가는 곳마다 어둠이 사라져야 되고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야 됩니다. 우리는 보통 사람으로 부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받은 자녀로, 지도자로, 하나님의 귀한 뜻을 이루는 주님의 전권대사로 부름을 받은 주님의 일꾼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디 있든지 간에 그곳에서 지도자로서 귀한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달라야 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과 달라야 되는데 다르지 않으니까 우리가 욕을 먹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도력에 대한 책을 다 읽어보니까 공통되는 내용이 하나가 있습니다. 지도력은 영향력이다. 지도자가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것이 지도자인데, 빌립보서 2장 5절에 가장 위대한 지도자는 우리 예수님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존경받는 지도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계 역사 가운데 이름을 말하면 누구나 다 아는 나폴레옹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폴레옹은 이탈리아영 코르시카라고 하는 섬의 법률가의 아들로 태어났는데 굉장히 어려운 어린 시절을 보내면서 군인 학교에 들어가서 탁월한 그의 능력을 발휘합니다. 당시 프랑스 혁명 시대에 굉장히 나라가 혼돈 가운데 있는데 탁월한 군사력으로 그 혁명의 세력을 뒤엎고 군사를 동원해서 일약 그가 황제가 됩니다. 짧은 인생을 살았어요. 1769년에 생일을 절대 안 잊어버립니다. 8월 15일. 그리고 언제 죽었냐면 1821년 5월 5일 날 죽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 사람들은 아, 이 사람이 8일에 태어나서 월요일날에 죽었구나. 만 52세를 좀 못 채우고 죽었는데, 그가 혁명을 일으켜서 그 봉건주의적인 왕조를 무너뜨리고 새로운 나라를 건설한 건 참 좋았습니다. 그때까지 존경받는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권력이라는 것이 권력을 가지면 가질수록 사람이 탐욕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그가 법률을 제정하고 황제를 만들어서 자기가 프랑스 황제가 됩니다. 그를 돌아서 혁명했던 사람들이, 아니 우리들을 모든 민중을 자유롭게 한다고 혁명을 일으켜놓고서 본인이 딱 황제 자리에 앉아버리니까 다들 실망을 했죠. 황제 자리를 만족하지 않고 이제 옆에 나라들 전쟁을 해서 점령해서 프랑스 황제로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9년 넘게가 프랑스 황제로 있으면서 그 다음에 이탈리아 국왕도 겸하면서 9년 넘게 그가 통치를 하고 온 유럽을 다 점령하려고 전쟁을 일으키고, 그러다가 전쟁에 패해서 1811년에 엘바섬이라는 곳에 유배되어 들어갑니다. 그런데 엘바섬에 다시 탈출해 나와가지고 다시 전쟁을 해서 그 유명한 워터루 전쟁에서 패합니다. 그래서 그때가 다시 그 제2제 황제로 취임을 해갖고 94일 동안 황제로 있으면서 마지막 영국과의 대전투에서 패하고, 세인트 헤레나라고 하는 아주 저 아프리카와 유럽 사이에 깊은 그 지중해 대서양 한가운데는 섬에, 내가 지도 보냈는데 지도 안 뜬다. 그 섬에 이를 마지막 유배되게 해서 거기서 외롭게 그 인생을 마칩니다. 그런데 그래서 거기서 탈출하지도 못하고 아주 그냥 아프리카 배는 조그만 섬에다 떨어뜨려 놓고 영국령인데, 마지막 죽기 전에 그가 독서광입니다. 늘 책을 많이 읽는데 마지막으로 그가 매일같이 읽었던 게 성경입니다. 성경을 읽다가 그 남긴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나는 총과 칼 그리고 대포로 세상을 정복하려고 했으나 실패했다. 그러나 나사렛 예수는 바늘 하나 들지 않고 사랑으로 세상을 정복했다. 그래서 그가 이 세인트 헬레나 섬에서 6년 동안 있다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마지막 죽기 전에 성경과 함께 그가 자기의 삶을 돌아보면서 나는 권력으로 세상을 지배하려고 했지만 실패했지만 예수는 사랑으로 온 세상을 정복했다. 그런 귀한 말 남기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진짜 지도자는 존경받는 지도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한 영향을 끼치는 지도자가 되라. 에베소 5장 8절 9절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선한 영향력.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우리가 생각하는 것, 말하는 것, 행동하는 것이 어둠의 역사를 가져왔지만 이제는 빛의 자녀가 돼서 빛의 역사를 발휘해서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한 모습을 나타내야 된다.
그래서 이 지도자로서 어떤 자세를 갖춰야 되느냐, 지도자로서 자세를. 첫째로 장점을 격려하여 일에 충실하게 한다. 사람과 함께 일할 때 사람의 단점이 다 있습니다. 그 단점을 보지 않고 잘하는 점을 격려해서 그 잘하는 점을 통하여 더 열심히 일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눈에 잘못하는 게 보입니다. 밤낮 잘못하는 걸 야단치면 그 사람이 자기 있는 장점도 발휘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잘하는 걸 자꾸 칭찬해주면 그가 탁월한 인물로 쓰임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에디슨이 초등학교 3학년밖에 못 댕겼지만 선생님은 그를 문제가 있는 문제로 보고 단점만 봤습니다. 수업은 안 하고 계속 질문만 하니까 쟤는 수업받을 자격이 없다. 학교에서 쫓아냈지만 어머니는 우리 아들이 장차 큰 인물이 될 것이다. 늘 어머니가 책을 읽어주면서 아들을 교육해서 위대한 발명가로 만들어내고 그 에디슨 덕분에 이 등불이 켜지게 되고 모든 이런 사운드 시스템도 그 제일 먼저 개발해낸 충격을 통해서 오늘날 이렇게 온 세계에 많은 도움을 주는 문명기기들을 발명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지도자는 늘 사람의 단점을 장점을 보고 격려한다. 나가서 효과적으로 커뮤니케이션한다. 커뮤니케이션은 서로 대화를 하는 것인데 주로 보면 본인이 한 80, 90% 다 하는 분이 많습니다. 근데 진짜 지도자는 경청하는 지도자입니다. 사람들 얘기를 많이 들어줘야 됩니다. 근데 누가 얘기하러 오면 본인이 서론 본론 결론을 다 내려버리니까 얘기가 안 되는 것입니다. 상담학의 가장 기본은 들어주라는 것입니다. 이미 들어줄 때 상담하러 온 사람이 얘기를 하면서 다 치료받는 거예요. 근데 상담하러 온 사람이 말도 하기 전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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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버리면 마음을 닫아버리고 그냥 갑니다. 그래서 상담학 이론의 처음은 들어주라. 그래서 어머님은 자녀들을 얘기를 들어줘야 되고 남편은 아내 얘기를 들어줘야 되고 들어줘야 돼요. 들어줘야 돼요. 구역장은 구역원의 얘기를 들어줘야 되고 우리 장로님들은 성도님들 얘기를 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리더로서 우리가 이끌어갈 수가 있습니다. 리더들은 셋째로 문제 해결의 능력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어떤 문제가 생겨야 솔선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야 되고, 네 번째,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고 배려해야 됩니다. 절대로 사람들을 무시하거나 사람들을 업신여기면 안 됩니다. 특별히 말이 어눌한 사람, 좀 신체가 장애를 가진 사람, 이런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면 안 됩니다. 더 존중해야 됩니다.
나이 많은 어르신, 몸이 불편한 분들 먼저 배려해야 됩니다. 그것이 지도자의 모습입니다. 그 다음 나가서 지도자로서 모든 책임을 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제일 문제 있는 사람들이 뭐냐? 변명을 하는 사람들. 우리나라가 무슨 사고만 터지면 자꾸 변명합니다. 지도자로서 다 제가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제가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하고 책임을 지고 짊어지면 사회가 안정되고 더 아름다운 사회가 되는데, 나는 잘못 없습니다. 저 사람 잘못입니다. 저 사람 잘못입니다. 특별히 부하 직원에게 잘못을 돌리고 핑계대고 변명하는 사람은 리더로서 자격이 없습니다. 군대에서는 그 사고가 나면 사단장이 제일 먼저 그 자리를 내려놓습니다. 사단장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그 밑에 병사가 한 사람 사고 친 건데 사단장이 책임지는 것입니다. 병사가 들이 싸우다 한 사람이 총을 쏴 죽었다. 자기 부하 밑에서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 밑에 있는 그 사람 소대장, 대대장, 중대장을 다 치는 게 아니라 사단장이 책임을 지는 겁니다. 북한에서 간첩 하나 넘어와도 그 지역을 지키고 있던 사단장이 책임을 지고 옷을 벗는 것입니다. 지도자로서 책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생기면 내 탓입니다 하고 문제를 끌어안아야지, 지도자가 저 사람 때문입니다 하면 자격이 없습니다. 업무에 대한 깊은 열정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무엇이든지 열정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지도자는 열정의 사람입니다. 열정이 없는 사람 절대 지도자가 될 수 없습니다. 뭘 하더라도 열정을 가져야 돼요. 열정을 가지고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지, 뜨거움이 사라진 사람에게는 어떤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무엇을 하도 열정적으로 해야 돼요. 무엇을 하더라도 내가 있는 분야에서 최고가 돼야 됩니다. 왜 우리나라 BTS 같은 블랙핑크 같은 그러한 그룹이 다른 나라에서 안 나오느냐? 딱 하나입니다. 열정의 차이입니다. 미국 사람 아무리 젊은 청년들 됐다 놔도 하루 7, 8시간씩 춤추려고 한 청년이 없어 와서 하루 이틀 해보다 다 기절하고 도망가 버리지. 우리 애들은 악착 같아가지고 하루 8시간씩 칼군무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국내에서는 BTS가 달려있지만 해외에서는 블랙핑크라고 그런 게 있어요. 하여간 여자 아이들이 노래 부르면서 춤을 추는데 전 세계가 못 돌아옵니다. 하루 7, 8시간 그냥 노력하고 또 노력하고 노래 부르면서 춤춘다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세상에서 주목을 받게 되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노력해서 성공한 사람보단 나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업을 하더라도 정말 열정을 하고 사업을 하고, 찬양을 해도 우리 성화처럼 열심히 있는 힘을 다 찬양을 하고, 열정을 다 찬양을 하고, 뭐라든지 열정을 갖고 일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 복을 주십니다. 그 다음에 자기 사람을 데리고 다니지 않는다. 이건 제가 대한항공 전무로 오랫동안 조중훈 회장을 도왔던 정영철 전무님한테 배운 내용인데, 부서 이동을 시켜보면 꼭 사람 데리고 다니는 사람이 있답니다. 그래서 갈 때마다 두세 사람씩 데리고 다니는데 그 사람 리더로서 자격이 없다. 가서 사람을 길러내야지, 어든지 새로 맡긴 부서 사람을 길러내야지. 자기가 편하다고 자기 사람을 늘 데려다니면 그 사람이 간다고 그 사람도 다 같이 간다게 되는데, 그래서 그 사람의 앞길을 망치는 것이다. 그래서 부서 이동을 할 때 사람 데리고 다니면 안 됩니다. 꼭 회사에서 어느 부서로 이동을 시키면 누구를 자기 밑으로 데려가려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 사람 데리고 다니면 안 됩니다. 사람을 가서 또 키워내고 또 키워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리더들은 자기 사람을 데리고 다니지 않는다. 리더들은 나가서 최신 트렌드를 파악한다. 지금 시대가 뭘 요구하고 있느냐. 여러분, 너무나 이 시대는 빨리 변합니다. 제일 안 변하는 게 교회입니다. 세상은 이만큼 앞서가는데 지금 우리는 뒷짐을 지고 있습니다. 제일 보수적이고 제일 폐쇄적이고 제일 변하지 않는 게 교회입니다. 바뀌어야 됩니다. 안 바뀌면 이 교회는 나중에 박물관이 되고 맙니다. 젊은 사람들이 몰려오게 만들어야 되는데 교회가 젊은 사람이 모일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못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번 열두광주에 우리 청년들이 많이 참여하고 있는데 저들이 꿈과 비전을 주는 교회가 돼야 되고, 세상이 앞서가고 있는데 우린 못 따라가고 있습니다. 메타버스라는 것이 나와서 내가 가보니까 지금 가상현실 속에서 저들이 모여서 회의도 하고 거기서 예배도 드리고 그러는데, 무슨 버스요? 메탄가스요? 그게 아니고 가상현실 속에서 이미 사람들이 들어가서 대화하고 교육도 하는 그러한 것이 벌써 젊은 세대는 앞서가고 있다니까요. 그건 우리가 그렇게 변하는 것에 대해서 배우고 알아야 돼요. 배우고 알아야 돼요. 2023년 한국의 트렌드를 얘기할 나온 책의 1번에 보니까 그 1번 내용이 뭐냐? 평균 실종이다.
대중적으로 어떤 사람들이 다 좋아하던 것이 완전히 파괴가 되어서 이제는 편중된다는 것입니다. 아주 잘 사는 사람, 아주 어려운 사람, 좋아하는 것이 완전히 갈라서게 되는 것입니다. 심각한 편가르기로 말미암아 평균이 사라져버렸다. 평균 실종. 그것이 키워드 1번입니다. 그 2023년 트렌드 1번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자꾸 세상이 어떻게 변하는가 봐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우리 구역 식구들을 돌볼 수가 있고 우리 구역생의 꿈과 비전을 제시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모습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섬김의 본을 보여야 된다. 섬김의 본을 보이자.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의 일생은 낮아짐, 섬김, 희생이었습니다. 한번 따라주세요. 낮아짐, 섬김, 희생. 지도자는 늘 낮은 자세로 섬기는 것입니다. 지도자는 겸손한 사람이 지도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지도자는 섬김을 받기보다 섬김을 실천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아니, 지나가다 휴지가 떨어지면 주스면 되는데 저 휴지 주워하는 지도자가 있으면 지도자로서 빵점입니다. 가다가 뭔가 이렇게 액자 같은 게 삐뚤어 걸리면 자기가 바로 세우면 되는데 저 삐뚤어 걸린 거 바로 세우라고 시키면은 그 지도자가 솔선하는 게 아닙니다. 지도자는 섬김을 실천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지도자는 공동체를 위해 솔선수범하고 희생하는 본을 보여야 합니다. 끝으로 지도자는 인격적으로 존경받는 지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인격적으로. 그래서 성경에 경건에 이르기를 이르도록 자신을 연단하라. 디모데전서 4장 7절 8절입니다. 망령되고 헛되는 시선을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이 경건, 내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변화되는 모습, 이 훈련은 금생 이상에서 하나님의 축복이 있고 내생 천국에서도 복이 있다. 그래서 끊임없이 자신을 연단하고 훈련하라. 여러분, 아무리 좋은 얘기를 많이 들어도 내가 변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자신을 보고 또 훈련하고 또 연단하고 또 연단하고 또 연단하고 또 연단해서 더 나아져야 됩니다. 어제보다 오늘이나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나아야 됩니다. 지도자들은 늘 손에 책을 놓지 않고 있어야 되고, 늘 지도자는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것을 직접적으로 주의를 기울이고 훈련하고 노력을 해서 더 나아져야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 연단과 훈련은 전인적인 것이 되어야 된다. 영과 혼과 육이 다 성장해야 됩니다. 영적으로 우리 성령으로 늘 충만해야 됩니다. 그다음에 혼적으로 우리 지적으로 늘 우리의 지적인 지식을 더 쌓아야 됩니다.
지도자는 끊임없이 배워야 됩니다. 언제까지? 이 세상에서 호흡을 타는 그날까지 배워야 됩니다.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리더들은 독서광들입니다. 다 손에 책을 놓지 않았습니다. 책을 놓지 않았어요. 지금 세상이 어떻게 움직여 나가나 지금 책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은혜를 받고 성경을 먼저 제일 많이 봐야 되고, 그 다음 신앙에 도움되는 책, 또 우리 지적으로 우리 지적 성장을 돕는 책들을 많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성장하지 않는 것은 퇴보하는 것이다. 늘 자신을 성찰하기 바랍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내 스스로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적인 역사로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다음 달라지는 것은 내 몫입니다. 예수 믿고 나서도 늘 엉망진창으로 살면 그 사람 책임입니다. 그 사람은 부끄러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히브리서 6장을 보면 예수 믿고 나서도 사고치고 밤낮 문제 일으킨 사람은 받은 구원을 잃어버릴까 조심하라고 하는 경고까지 나와 있습니다. 예수 믿고 잘 되는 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모든 축복의 길이 여러분 가운데 있습니다. 성공의 길이 여러분 가운데 있습니다. 부모에게 있지 않고 이웃에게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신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이 늘 자신을 연단하고 훈련시켜서 영적으로 성장하고 모든 면에 범사가 잘 돼야 되는 것이지, 누가 여러분 입에 밥 떠먹여듯이 그러한 시대가 아닙니다. 구원은 여러분이 스스로 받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만약에 예정해서 구원을 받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세우시는 위대한 지도자로 쓰임받는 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여러분이 달라진 만큼 여러분이 쓰임받는 것입니다. 아무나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달라진 만큼 노력을 해야 그만큼 크게 쓰임을 받는다는 걸 잊지 말고, 성장하지 않는 것은 퇴보하는 것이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나아야 됩니다. 내일보다 모레가 더 나아야 됩니다. 근데 저 사람은 예수 믿은 지 10년 됐는데 밤낮 그 모양 그 꼴이야. 그건 잘못 믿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나서 늘 불평하고 원망하고 사고치는 사람들 잘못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큰 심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신 차리고 이제는 우리가 정말 영적 지도자로서 깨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절대긍정과 비전과 열정입니다. 비전의 사람, 열정의 사람, 꿈이 있어야 됩니다. 꿈이 있어야 돼요. 꿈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열정이 있어야 됩니다. 꿈과 열정이 같이 가야 됩니다. 절대긍정의 믿음을 가지고 이런 꿈을 꾸고 열정을 갖고 도전하면 위대한 역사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절대로 평범하게 살지 말고 하나님 앞에 위대한 사람으로 귀하게 아름답게 쓰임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